안녕하세요, 주씨.
홍쌤입니다.
지난주에 인문계열에 이어서 오늘은 자연계열 학생들의 6모 성적으로 정시 합불 예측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잠깐 한마디 드리면요. 오늘 드리는 의견은 작년 커트라인을 기준으로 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입시 결과는 매년 바뀌잖아요. 대략적인 지원 기준을 설명해 드리기 위한 거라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학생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학생분은 닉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98에 그야말로 최상위권 학생분이시죠. 이분은 전기정보 쪽을 희망하시는 것 같은데 서울대, 연대, 고대를 희망대학으로 적어주셨습니다. 결과 바로 볼게요. 1순위인 서울대는 불합으로 뜨지만 연대와 고대는 합격으로 뜨네요. 이분은 또 추가 질문이 있었는데요. 의대도 희망하시나 봐요. 의대도 추천 부탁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울대는 교과평가도 들어가고 탐구 표점이나 이런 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예상하기가 좀 어렵지만 단순 수능 성적만으로 봤을 때 전기정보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사실 서울대 대부분 학과는 다 합격이 가능한데 컴공이나 수리과학, 전기정보 같은 곳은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수학 백분위가 98이긴 하지만 표점으로 치면 최고점에 비해서 한 10점 가까이 낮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불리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대 쪽은 지금 성적이라면 제주대나 가톨릭 관동대, 을지대 같은 곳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서울대 교과평가가 또 있잖아요. 이게 영향력이 좀 큰 편인가요?
네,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학생이 BB 정도의 평가를 받을 거기 때문에 영향력이 그렇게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텐데 영향력이 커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좀 간단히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저희 채널에서 서울대로 검색하시면 관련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두 번째는 토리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98이고요. 생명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 백분위가 무려 99예요. 정말 역대급이었는데요. 이분도 서울대, 경희대, 서울대 이렇게 희망대학을 적어주셨어요. 결과를 바로 보겠습니다. 1순위, 2순위는 모두 추합으로 뜨고 3순위는 합격으로 뜨는데요. 홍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서울대 약대와 경희대 한의예를 둘 다 추합이라고 예측하긴 했는데요. 사실 불합격 가능성이 낮은 건 아닙니다. 추가 합격이 많이 생기지 않는 모집단이기도 하고 해서 둘 다 모두 안정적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마 탐구 한 문제, 그러니까 생명과학이 조금 낮은 편인데 그 생명과학 한 문제 정도만 더 맞춰도 조금은 더 적정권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 비교하자면 둘 중에서는 경희대 한의예가 서울대 약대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적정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대 화생공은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시에 좀 변수가 있긴 하지만 합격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세 번째는 청량시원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96에 지방 메디컬을 희망하시는 분처럼 보여요. 1순위는 동의대, 2순위 고려대 세종, 3순위는 경북대 수의예라고 적어주셨네요. 결과 볼게요. 네, 1순위는 불합이지만 2, 3순위는 모두 추합으로 뜨는데요. 또 추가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하향을 수의학과로 조금 더 넉넉하게 쓰는 게 나을지 물어보셨는데 같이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동의대는 모집 인원이 10명에서 12명으로 늘어나기는 하는데 한의에 도전하기에는 다소 부족한 성적인 것 같아요. 반면에 고대 세종 약학은 일반 전형 선발 인원이 작년 6명에서 4명으로 줄어들고요. 경북대 수의에도 15명에서 12명으로 줄어듭니다. 안정적이라고 하기가 어렵죠. 지금 성적으로 더 넉넉한 곳으로 쓰는 게 맞냐 아니냐 이런 판단을 할 필요는 없지만 지금 성적으로 약대나 수의예가 그렇게 만만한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수능을 준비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인서울이나 수도권 대학 약대나 수의예로 간다고 했을 때 적정 라인이 있을까요?
사실 적정이다라고 말하기까지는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그래도 한번 써본다면 아주대 약대나 아니면 경희대 약대 쪽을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는 써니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95에 식품이나 화학 쪽에 관심이 있어 보이는 분인데요. 1순위 연대, 2순위 고려대, 3순위 서강대를 희망하신 분입니다. 결과 보시죠. 연대는 추합으로 나왔는데 고대는 불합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서강대는 추합으로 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연대 식품영양 같은 경우에는요, 인문계열 학생도 지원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문으로 썼을 때 가능해집니다. 아무래도 탐구 성적이 좀 아쉽기 때문에 탐구 비율 반영이 적은 인문계열 쪽으로 지원하는 게 좋겠고요. 고대 식품공은 교차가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문과 쪽으로 교차 지원한다면 합격할 수 있는 학과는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자연계열 쪽으로 꼭 써보고 싶다 고대도 그러면 수학 성적을 조금 더 올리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지금 성적이 1등급 컷 뭐 이 정도에 달해 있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최고점과 비교하면은 좀 격차가 있는 편이다 보니까 수학 성적을 올리시면 좋겠고요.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안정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추합을 바라보면서 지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추가 질문이 있었는데요. 수시 적정 라인을 잡기가 어렵다고 해요. 근데 이분 내신이 1.8 정도라고 하거든요.
모의고사 성적을 보면은 서성한 이상 라인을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교과로 적정 라인이라고 이 대학들을 생각하기는 어렵죠. 서성한 이상의 대학들을 학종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텐데 그건 학생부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의견을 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이랑 학생부를 보면서 한번 상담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김을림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94고요. 미적분 백분위가 무려 100이네요. 서울대 수리과학, 연세대 컴퓨터과학, 고려대 사이버 국방을 희망하시는 분입니다. 결과 보시죠. 1순위는 불합이고 2, 3순위는 모두 추합으로 뜨는데요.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일단 수학 표점이 워낙 높아서 유리함이 있긴 하지만요. 국어나 생명과학 성적이 조금 아쉬워서 서울대 수리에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연대 컴퓨터나 아니면 고대 사이버 국방 같은 경우에는 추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불합 가능성을 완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뭐 도전해서는 안 된다 이런 정도로 말씀드릴 건 아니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또 추가 질문이 있었는데요. 생명과학 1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만점과 표준 점수가 별로 차이가 안 났다고 해요. 근데 백분위 차이가 크게 났다고 하는데 이 경우에 좀 유리한 대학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대부분 학생이 생각할 만한 상위권 대학들은 탐구 영역을 반영할 때 백분위 바탕의 변환 표준 점수라는 걸 활용해서 그런 차이를 좀 보정하려고 합니다. 통합형 수능 이후에 변환 표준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이 대학마다 좀 차이가 생기기도 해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백분위 차이는 어느 정도 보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표점을 그대로 사용하죠. 표점의 차이가 백분위에 비해서 작으니까 서울대가 비교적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이게 올해 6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생원 만점의 표점은 66이고 화원이나 지원 만점의 표점은 71점이거든요. 그래서 생원을 선택했을 때 꼭 유리하다, 서울대도 꼭 유리하다고만은 할 수 없어요. 참고로 메디컬 쪽에서도 표점 그대로를 활용하는 곳이 일부 있는데 건대 글로컬이나 경상국립대 그리고 부산대 같은 곳이 그렇습니다. 이런 것도 사실은 과목에 따른 유불리까지 함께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대학 가야겠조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92의 학생이고요. 가천대 약학, 제주대 약학, 서울시립대 생명과학을 희망하신다고 적었습니다. 결과 볼게요. 1, 2순위는 모두 불합이 뜨는데 3순위는 합격이 예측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추가 질문이 있었는데 약대에 가려면 정시에서 어느 정도 성적을 받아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약대는 좀 아쉬운 성적이에요. 대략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약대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백분위가 평균 한 94에서 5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기 위해선 탐구 성적을 먼저 끌어올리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때에도 가급적이면 수학도 더 높은 백분위 표점인 1등급을 받는 게 유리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어 성적이 매우 높은 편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약대는 국어 비중이 좀 낮은 편이니까요. 만약에 수학 성적을 더 올리기 힘들 것 같다면 적어도 영어라도 1등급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천대다 제주대다 딱 꼬집어 말하기는 좀 어렵지만 어느 곳이라도 도전해볼 만한 약대는 한 곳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국어를 굉장히 잘 본 학생인데 그럼 국어 비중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약대는 없나요?
서울대나 순천대가 33%를 좀 반영하기 때문에 좀 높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뭐 서울대는 좀 어려움이 있고요. 순천대 같은 경우에도 좀 특징이 있거든요. 수능 4개 영역을 다 반영하는 게 아니라 3개 영역만 활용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는 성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허수님인데요. 이분은 평백 90에 고려대, 성균관대, 서울시립대를 희망하시는 분입니다. 결과 먼저 볼게요. 1, 2순위는 불합이라고 뜨고 3순위는 추합이라고 뜨네요. 이분도 추가 질문이 있는데 고려대 가려면 몇 문제 정도 더 맞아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고대 정말 희망하시나 봐요. 한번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시립대 먼저 설명드리면 시립대를 추합이라고 예상하긴 했지만 사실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추합률이 높은 학과도 아니기도 하고요. 추합 중에서도 그렇게 유리한 등수는 아닐 것 같거든요. 뭐 성대나 고려대 같은 경우엔 불합격을 예상했는데 고려대에 관한 질문 주셨죠. 일단 수학과 과학 성적을 많이 올리셔야 돼요. 수학도 백분위 93으로 2등급이긴 하지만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한 학생들 사이에서만 따져보면 백분위가 꽤 내려가거든요. 현재 상태에서 수학과 탐구를 모두 한 1등급 컷 정도 부분까지 끌어올리신다면 고대를 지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이때에도 더 안정적인 건 문과 쪽 학과들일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문과 쪽 학과라면 교차 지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쵸.
아, 그럼 상경 계열도 좀 적정 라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상경 계열도 뭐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자연 계열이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문과 쪽 지원해 보신다면 상경 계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건대 가고 싶어요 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89고요. 탐구 성적이 약간 아쉬운 분인데요. 1순위 서울시립대, 2순위 홍익대, 3순위 건국대라고 작성해 주셨네요. 결과 보겠습니다. 2순위는 추합, 그리고 1, 3순위는 모두 불합이 예측이 되는데요. 추가 질문이 있었어요. 탐구 백분위를 89로 올린다면 어느 정도 대학까지 가능할까요? 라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백분위를 89 정도로 끌어올린다고 해도 대학 라인이 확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도 홍대 건설환경공 같은 경우엔 추합이라고 예상하는데 탐구가 백분위 89 정도가 되면 건동홍 라인이 조금 더 안정적이 되는 정도일 것 같습니다. 물론 인문계열로 교차 지원까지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중경외시 라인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아홉 번째는 과기대 탈출 기원 반수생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88이고요. 산업공학 계열을 정말 희망하시나 봐요. 고려대, 한양대, 건국대 모두 산업공학 쪽을 희망하셨습니다. 결과 볼게요. 네, 1, 2순위는 모두 불합이 예측되고 3순위는 추합이라고 예측이 되는데 추가 질문도 있었는데요. 희망대학 중 몇 학교는 제 6모 성적에 비해서 비교적 높은 대학교를 적었는데 안정라인이 어디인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건동홍 라인이면 비교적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높이 해본다고 하면은 경희대나 시립대 좀 선호도 낮은 학과까지 도전해 볼 수 있을 텐데 그 대학들은 좀 안정적이라고 하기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단 교차 지원을 생각해 보신다면은 경희대나 외대, 시립대 쪽까지도 안정적인 학과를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중앙대, 경희대, 시립대 산업공으로 지원한다면 성적을 얼마나 올려야 될까요?
경희대는 지금 성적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국제 캠퍼스에 있다 보니까 많이 높진 않거든요. 그런데 중앙대나 시립대는 산업공이라고 할 만한 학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분이 지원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조금 선호도 낮은 학과까지를 고려해 보면은 수학 4점 한 문제 정도만 더 맞춰도 중대나 시립대 가능한 학과가 생길 것 같아요.
열 번째는 물렁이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87이고요. 중앙대, 시립대, 그리고 건국대를 희망대학으로 적어주셨어요. 결과 보겠습니다. 1, 2순위는 모두 불합이라고 뜨고 3순위는 추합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추가 질문으로는 이분이 물리학과를 가고 싶나 봐요. 물리학과로는 최대학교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라고 하셨는데 홍쌤 의견 들어볼게요.
시립대가 기계가 아니라 물리학과라고 해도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성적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 성적에 영어만 3등급으로 올려도 시립대 물리가 가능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영어가 절대평가고 다른 영역에 비해서 영향력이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4등급과 3등급의 차이는 클 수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나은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성적으로는 건동홍 라인 물리는 안정권인가요?
네, 지금 성적으로는 비교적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11번째는 빨간 비둘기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84고요. 국어, 수학, 영어 성적에 비해서 탐구 성적, 특히 화학 성적이 약간 아쉬운 분입니다. 경희대, 그리고 연세대 미래캠, 전남대를 희망대학으로 적어주셨는데 결과는 어떨지? 네, 1순위는 불합으로 예측이 되지만 2, 3순위는 모두 합격이 예측됩니다. 홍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세대 미래 물리치료 같은 경우에는 불합격 가능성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간호 정도를 제외하면 모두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남대 기계도 최초합을 기대할 수 있을 정도니까 그렇게 불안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경희대에는 어려움이 있는데요. 현재 화원 성적이 많이 좋지 않은데 화원을 적어도 2등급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현재 성적으로 기계에 지원해볼 만한 인서울 대학이 있을까요?
지금 국민대나 숭실대, 세종대 라인이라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할 것 같아요.
12번째는 콩숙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82고요. 컴공 쪽을 되게 가고 싶으신가 봐요. 한양대, 경북대, 성균관대 모두 컴퓨터 관련 학과로 적어주셨습니다. 결과는요? 아, 네. 지금은 세 개 다 불합으로 뜨는데 어떻게 생각하신 건가요?
일단은 화학 성적이 좀 많이 아쉬워서 세개 대학 모두 다 좀 합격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중에서 경북대 컴퓨터 과학 쪽으로라도 합격하기 위해서는요, 화학을 좀 괜찮은 3등급, 그러니까 백분위 한 80 정도 중반 정도까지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더 안정적이려면 국어도 마찬가지면 좋겠죠.
그럼 현재 성적으로 중경외시 라인 컴퓨터 관련 학과를 지원한다면 어떨까요?
지금 성적으로는 중경외시까지는 사실은 많이 어려움이 있고요. 인서울대학 중에서는 세종대나 광운대 이런 대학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13번째는 도부님입니다. 평백 78에 탐구, 특히 물리 성적이 조금 아쉬운 분인데요. 이분은 단국대를 희망하시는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와 산업보안 모두 단국대로 적어주셨고 강원대 AI 융합을 희망대학으로 적어주셨습니다. 결과 볼게요. 1, 2순위는 모두 불합으로 예측이 되고 3순위인 강원대는 합격으로 예측이 됩니다. 추가 질문이 있는데요. 탐구 과목이 3등급 이내면 단국대 가능할까요? 라고 해주셨는데 가능할까요?
일단 지금으로서는 단국대 불합격이 예측되는데요. 탐구 영역을 좀 더 끌어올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죠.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올해 단국대 공대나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같은 경우에 탐구 비율이 작년 30%에서 25%로 줄고 영어가 15%에서 20%로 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성적을 더 많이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3등급 끝자락까지 올린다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중간 정도의 백분위 한 84에서 5 정도의 3등급이라면 그래도 한번 합격을 바라보면서 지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4번째 뚱인데요 님입니다. 이분은 평백 76이고요. 화공 쪽으로 희망하시는 것 같아요. 숭실대, 과기대, 그리고 명지대를 희망대학으로 적어주셨습니다. 결과 바로 보시죠. 1, 2순위는 모두 불합으로 예측이 되고 3순위는 합격이 예측이 됩니다. 추가 질문으로 화학공학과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제가 갈 수 있는 대학이 어디인지 궁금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어요.
현재 성적으로 화학공학과를 고집한다면 명지대가 가장 베스트인 선택이 될 것 같고요. 뭐 수원대나 이런 곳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화학공학과가 아니라 화학과까지 좀 넓혀보신다면 인천대나 경기대 화학 아니면 뭐 경기대 융합에너지공 같은 곳까지 추가적으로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숭실대나 과기대 화공 쪽까지 생각해 보시려면요. 백분위 평균이 한 80 중반은 되어야 될 것 같거든요. 탐구 성적을 많이 올리셔야 될 것 같고 수학도 더 올리면 좋겠죠.
그러면 탐구 백분위를 80 그리고 수학은 80 후반 정도는 받아야 되겠네요.
탐구도 한 백분위 84에서 한 5 정도까지는 되어야 합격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남은 기간 동안 열공하시기 바랍니다. 15번째 자연인님입니다. 이분은 기하를 선택하셨네요. 그리고 건축학부에 꼭 가고 싶어 하시는 분인데 국어 성적이 좀 아쉽네요. 홍대, 국민대, 숭실대를 희망해 주셨는데 결과는 어떨지. 네, 지금은 모두 불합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질문을 적어주신 게 국어만 이 중반으로 올리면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국어를 만약에 이 중반까지 올리실 수 있다 그러면요, 소성한 라인도 문과 쪽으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건축 쪽으로만 혹시 생각해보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중앙대나 경희대, 시립대 같은 곳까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성적이 지금 이대로다, 사실 그러면 좀 어려움이 높은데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건축 말고 건설 시스템이나 다소 선호도 낮은 학과에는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2까지는 조금 어렵고 3 중반으로 국어를 올린다면 중경외시 가능할까요?
3 중반이면 중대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경희대나 시립대까지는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16번째 동동님입니다. 이분은 유일하게 확통을 선택하신 분인데요. 건국대, 숭실대, 숙명여대를 희망대학으로 적어주셨습니다. 결과 볼게요. 지금은 세 개 다 불합으로 뜨는데요. 추가 질문으로 과 상관없이 가장 높이 갈 수 있는 대학 라인을 알고 싶다라고 하셨어요. 의견 부탁드립니다.
일단 질문에 답하기 전에요. 건국대 식량자원이랑 숭실대 의생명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해야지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미적분으로 시험 봤는데 확통이라고 잘못 적어주신 거라고 해도 지금 성적으로는 수학 성적에 아쉬움이 커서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광명상가 라인이나 성신여대 문과 쪽 학과들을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학교 라인을 끌어올리고 싶다 그러면 모든 과목 다 올리면 좋겠지만 일단 수학을 많이 올리려고 노력해 보셔야 되겠죠.
그럼 수학 백분위를 70 중반까지 끌어올린다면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아쉽지만 그렇게 막 많이 끌어올려지는 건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학들이 조금 더 적정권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정도일 것 같고요. 인하대나 단국대 정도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뭐 대학 라인을 조금 더 의미 있게 끌어올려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수학 백분위를 80 이상으로 올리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17번째 토토님입니다. 이분은 다른 과목에 비해서 국어가 강한 학생으로 보여지는데요. 경희대, 그리고 건국대, 세종대를 희망대학으로 넣어주셨어요. 결과는요? 지금은 셋 다 불합으로 뜨는데 추가 질문으로 이 수학 성적으로 수리논술 시작이 가능할지를 여쭤보셨어요. 홍쌤 생각 들어볼게요.
네, 일단은 수리논술은 좀 어렵다라고 생각해야겠죠. 지금 모의고사 점수라면. 물론 가능한 경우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만약에 점수가 잘 안 나왔는데 그게 시간이 부족해서다. 문제 풀이 과정을 하나하나 꼼꼼히 쓰면서 풀이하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해서 성적이 안 나온다. 시간만 충분히 주면 뭐 4점짜리 문제도 충분히 다 맞출 수 있다. 그러면 수리논술 해보시는 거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아니라고 생각해야겠죠. 만약에 논술을 해보고 싶으시다면요, 일반 수리논술보다는 가천대처럼 약술형 논술을 시험치는 곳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약술형 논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수1이나 수2가 범위여가지고 조금은 더 자신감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현재 성적으로 정시를 지원한다고 한다면 어느 대학을 지원해 볼 만할까요?
지금으로서는 인서울에 만약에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삼육대나 서경대 같은 곳 정도가 마지노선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18번째 태경님입니다. 이분은 화학 쪽으로 희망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국어 성적이 좀 아쉬운 편입니다. 경희대, 건국대, 세종대를 희망대학으로 넣어주셨고요. 결과는요? 네, 셋 다 불합으로 지금 예측이 되는데 홍쌤 의견 들어볼게요.
국어 성적이 좀 많이 안 좋으신 편이어가지고 국어, 수학, 영어, 탐구를 모두 반영하는 대학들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뭐 인서울대학 같은 경우에 서울여대 같은 경우에는 국어를 반영하지 않을 수 있는데 여학생이라면 가능하겠지만 남학생이시기 때문에 지원하시기가 좀 어렵겠죠. 경기권 대학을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강남대나 신한대, 수원대, 을지대, 안양대 뭐 이런 등 많은 대학들이 있어요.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국어 말고 다른 과목들 성적 생각해 봤을 때는 좀 많이 아쉽죠. 최대한 국어 성적을 올리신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국어를 정말 3등급 컷에 가깝게 끌어올리신다고 하면요, 세종대 화학에도 도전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럼 혹시 국어 반영 비율이 조금이라도 낮은 대학이 있을까요?
사실 자연계열 쪽은 다 국어 반영 비율이 대부분 높지 않은 편이죠. 그런데 지금 성적으로는 불리함이 커요. 그래도 국어 반영 비율이 한 10% 정도밖에 안 되는 서경대라면 지금 성적으로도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19번째 에너자이저님입니다. 이분은 다른 과목에 비해서 수학이 강한 학생으로 보여지네요. 1순위 경북대, 2순위 가천대, 3순위 국민대를 희망대학으로 넣어주셨고요. 결과?
볼게요. 지금은 셋 다 불합으로 보여지는데 추가 질문으로 수학 반영 비율이 높은 학교 그리고 탐구 한 과목만 보는 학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의견 주시겠습니까?
자연계열은 대부분 수학 반영 비율이 35% 정도로 높은 편인데요. 그 이상인 대학들을 보면 뭐 서강대나 중앙대 뭐 이런 대학이 그렇죠. 그런데 이런 대학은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도전해 볼 만한 곳 중에서는 경기대가 40%로 높은 편이에요. 또 경기대는 탐구도 한 과목만 반영하니까 유리함이 생기죠. 물론 지금 6월 성적으로는 경기대에도 좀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요. 그리고 탐구를 한 과목만 반영하는 대학은 이외에도 좀 많이 있습니다. 명지대나 상명대, 가톨릭대, 가천대 이런 대학들이 그렇죠. 그 중에서 희망대학인 가천대에 합격하기 위해서는요, 국어나 탐구 한 과목을 3등급 끝자락이라도 걸칠 수 있게끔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국어랑 탐구 한 과목을 3등급에 걸친다면 경기대 전자공도 가능할까요?
네, 그럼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넬리님입니다. 이분은 기하를 선택을 하셨는데요. 과기대와 광운대 그리고 가천대를 희망대학으로 작성해 주셨습니다. 결과는요? 지금은 셋 다 불합으로 예측이 되는데 홍쌤 의견 들어봐야겠죠?
가천대에 도전해 보려면 평균 한 3등급 정도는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광운대나 과기대에 도전해 보려면 같은 3등급이어도 모두 중간 정도의 백분위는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는 탐구 한 과목만 반영하는 곳들, 뭐 가톨릭대나 가천대, 상명대, 명지대 같은 곳을 노리면서 성적을 끌어올리려고 노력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해요.
그럼 현재 성적으로 적정 라인은 어디라고 볼 수 있을까요?
과마다 다르겠지만요, 뭐 안양대나 강남대 뭐 이런 경기권 대학을 한번 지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연계열까지 정시 합격 예측을 해봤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건 예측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4개월 남았죠. 저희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여러분도 마지막까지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씨 감사합니다.
홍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